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오늘은 러블리즈 팬사인회 응모를 하러 왔습니다. 예, 육만 사천 원 네 장 샀고요. 예, 한 장 만 육천 원이죠. 예, 오늘 이거 가기 전에 우리 그 강짱 오늘 생일이라고 이거 컵홀더도 받아왔습니다. 예, 여러분. 예, 일단 네 장으로 일단 도박 질, 질렀습니다, 여러분. 예, 한번 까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, 이 앨범은 이거밖에 안 주네요. 예, 첫 장입니다. 예. 오, 오, 요렇게 돼 있네요. 예, 아우, 우리 야블리즈 친구들 예쁩니다. 예, 아우, 기수 예쁘고, 예, 팔람차 누나도 예쁘네요. 또, 포카 떴습니다. 예, 예, 첫 포카부터 좋네요. 예, 지수 K입니다, 여러분. 예. 근데 포카 뜬다고 뭐 좋은 건 아닌데, 저번에 그, 그 럽, 그 우주소녀 그때 포카 질렀을 때, 보혈로만, 아, 보루만 오지게 나왔다가 결국 펜가 떨어진 적도 있기 때문에 원래 이런 거는 첫 끝발이 개끝발이란 말이 있듯이, 예, 그런 게 있습니다. 예. 두 번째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두 번째 장이죠. 예. 어차피 뭐 두 번째 장입니다. 예, 야구 누나랑 팔람차 누나네요. 예, 야구 누나랑 팔람차 누나입니다. 예. 두 번째 장 야구 누나랑 팔람차 누나네요. 예. 셋째 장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똑같은 거네요. 예. 기뚜랑 인근입니다. 예. 기뚜랑 인근이네요. 예. 막장입니다. 아, 포카가 중복이 뜨고 있네요. 계속. 어, 라블리즈 네 번째 장입니다. 어, 막장 다른 거 떴네요. 어, 뭐야. 아, 두 장인 줄 알았네. 예, 빵떡이랑 팔람차 누나입니다. 예, 빵떡 팔람차입니다. 예, 네 장 이렇게 깔끔하게 모았고요. 예, 일단 팬싸 응모했습니다. 예, 기뚜 누나가 그렇게 깎기를 잘 끄고 교감을 잘해준다고 합니다. 예, 됐으면 좋겠네요. 방송 끌게요.